네, 안녕하세요. 샛별이강입니다. 제가 오늘은 몽지님 집에 와 있는데요. 달콤한 마을님께서도 이렇게 생일 선물, 몽지님이주신 생일 선물을 이렇게 찍으셨는데, 지금 여기 상자에 붙어있어서 그런데 후기는 꼭꼭꼭꼭 찍어주기 간절한 부탁이 야미라고 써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토핑통을 대량으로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를 주셨는데, 일곱 개, 여덟, 네, 아홉 개, 11개를 주셨어요. 11개를. 네, 그리고 그릇. 네, 이렇게 그릇 주셨고요. 그리고 스노우. 그리고 이거 레진 작업할 때 필요한 장갑. 그리고 이거 일리오레 토핑들 되게 많은데 하여튼 이거 주셨고요. 그리고 수저. 이거는 실리콘이라 되게 레진 작업할 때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탱탱 아이클레이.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가벼운 요술 점토인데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점토는 청소점토 아닌가요? 셀파인데 엄청 많죠. 이거는 그냥 이런 그런 거. <laughs> 그리고 이건 채색할 때 쓸 수 있는 간단한 붓이고요. 데코돌 이렇게. 냄새가 구리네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 밀대인데요. 밀대가 빠가났어요. 그래서 밀대 이렇게 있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되는 밀대고. 조심하세요. 수제 띠봉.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제가 그냥 산 건데 이거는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거 4개 1,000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뭐였죠?
우산지.
아, 맞다. 그거고요. 얼초 새로 나온 거 틀이에요. 아, 내가 또 뭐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아, 내가 뭐 보여주려고 그랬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거. 몽지님 폰으로 보여드리자면, 그냥 이런 식으로 찍는 건데요. 하여튼 몽지님 폰은 공개하자면 노트2예요. 완전 좋죠. 노트2예요. 그래서 몽지님 집에서 제가 여기 몽지님의 완전 절친한 베프거든요. 몽지님 구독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 활동 지금 현재 잘 안 하고 있는데도 많은 응원 바랍니다. 여기까지 샛별이강이었습니다. 아! 편지도 있네요. 네, 여기까지 정말로 샛별이강이었습니다.